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정말 정말 이쁜 제네시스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너무 이쁜 차량이에요. 너무 이쁜 차량. 아마 고객님들 영상 보시면은 와, 홀딱 반하실 만한, 와, 정말 사고 싶어 라고 하실 정도로 이쁜 차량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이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쉬운 상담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스펙 말씀드릴게요. 2018년 10월에 등록된 2019년형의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인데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부분이죠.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정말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부분이에요. 100만 원 상당의 LED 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추가된 옵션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우리 고객님들께서 빠른 선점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쁜 차량이라고 강조를 했죠. royal blue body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Royal blue body. 정말 매력적인 바디 색상이죠. 정말 고급스럽고 멋지고 또 한편으로는 좀 뭐라고 할까, 좀 캐주얼틱한, 검정색이라든가 뭐 이런 거와 좀 다르게 캐주얼틱한, 좀 그런 젊은 느낌의 royal blue body를 가지고 있죠. 19년형이기 때문에 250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 팩은 기본 적용되어 있고 around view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LED 팩, LED 헤드램프 참 이뻐요. 그렇죠? 19인치 크롬휠, 스크래치 조금 있는데 저희가 복원 처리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타이어 tread는 한 80%까지 넉넉히 남아 있고요. 단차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단차 전혀 안 보이죠? 이 차량 성능 기록지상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고객님들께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이 royal blue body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실내는 어떤 색상일까요?
자, 보시면은 이 차량은 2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 적용됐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 적용돼야지만 선택하실 수 있는 크림 베이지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로얄 블루 바디하고 너무나 너무나 찰떡궁합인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은 또 고객님도 아시다시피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정말 부드러운 나파 가죽의 이 크림 베이지 시트는 감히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리얼 우드 이루어져 있죠. 예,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너무나 훌륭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요, 뭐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답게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까지 몽땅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 깨끗하게 맞춰놨기 때문에 저런 컨디션이 나오는 거죠. 너무 탐나죠? 로얄 블루 바디의 크림 베이지 실내, 최고의 궁합을 갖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뒷바퀴는 보신 것처럼 아주 깨끗해요. 그렇죠? 예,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많이 남았습니다. 뒷바퀴도 70% 이상 넉넉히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량 3.3 H트랙 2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까지도 추가 적용된 차량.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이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요. 실내, 트렁크 안쪽 공간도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넓죠? 예, 넓어요. 침수 흔적 확인하셔야겠죠? 외관이 이뻐도 침수되면 의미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침수 흔적 전혀 뭐 0.1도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 침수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도난 차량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뭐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해드리고 제가 경찰서 뛰어갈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영상 시청하십시오. 자, 운전석 쪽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죠. 단차 전혀 없고, 예, 무사고 차량답게 아주 깔끔한 모습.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는 거, 예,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 받으시고, 앞좌석 나파 가죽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하죠. 주름 이 정도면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정말 정말 깨끗한 나파 가죽 크림 베이지 시트, 크림 베이지 내장재를 품고 있는 차량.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죠. 예. 여기까지만 보셔도 우리 고객님도 분명히 지금 이제 전화기 버튼 찾고 계실 거예요. 저의 지금 상단에 보시는 제 전화번호로 전화 준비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이쁜 실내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예, 실내에서 보는 실내 더 이쁘죠? 예, 더 이뻐요. 예, 가까이서 보시는 게 확실히 더 이쁜 차량입니다.
자, 전면 보시면 말씀드린 이 리얼 우드, 이 리얼 우드하고 이 크림 베이지 이 조합도 너무나 좋죠. 정말 정말 너무 이쁜 G80 차량이에요. 9.2인치의 5세대 고급형 내비게이션. 예. 그리고 뭐 이 5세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장점이 많죠. 예, 뭐 소프트웨어 이렇게 자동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다라든가, 그리고 이 폰 프로젝션, 예, 폰 프로젝션 이용하셔갖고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티맵, 카카오 내비 전부 다 큰 화면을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 예, 이런 부분도 뭐 또 그래픽도 상당히 이쁘고요. Around view 한번 보셔야겠죠? Around view 차량의 사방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좁은 도로, 예, 이동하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특히나 주차하실 때, 예, 차량 손상 없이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도 적용되어 있고요. 뭐 이 실내 공기청정 모드라든가 아니면은 이 음질 좋은 렉시콘 오디오라든가 이런 부분 이제 고객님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키는 스마트 키 2개 보관하고 있으니까 뭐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DIS 열선 통풍 시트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이제 주행거리는 13만 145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끝난 차량이에요. 예, 하드웨어는 너무나 좋습니다. 뭐 언제든 오셔갖고 시승해 보시고 선택하셔도 뭐 자신 있을 만큼 차량 뭐 하드웨어 상태는 너무나 좋고요. 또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리죠. 그러니까 뭐 이 부분도 걱정 뭐 안 하시고 편하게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반자율주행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예, 경험해 보시면 정말 정말 편안한 차량이구나, 안전한 차량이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예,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참 중독성이 강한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예, HUD까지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 앞좌석 뭐 운행하실 때 뭐 필요한 옵션 전부 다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예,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에서 보실 때 실내 훨씬 더 이쁘죠? 예, 앞좌석에서 보셨을 때도 이쁜데 뒷좌석에서 보셨을 때 확실히 이 크림 베이지 색상이, 예, 눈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쁘다라는, 예, 생각이 듭니다. 시트도 보시면은 뭐 뒷좌석 시트, 예, A급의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역시 나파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부드럽다라는 거 고객님들께 말씀드리고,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착석하셨을 때도 불편함이 아마 전혀, 예, 못 느껴지실 거예요. 불편함 전혀 못 느껴지시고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 armrest의 버튼도 상당히 많죠. 요즘에는 이 열선 시트가 너무나 필요한 계절입니다. 예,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 오디오도 뒤쪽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차량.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도 지키셔야 되고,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셔야겠죠. 뒷좌석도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에요. 뭐 우리 가족분들이 탑승을 하셨을 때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렴한 금액으로 이쁜 G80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이쁜 제네시스 G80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18년 10월에 등록된 2019년형이고요. 예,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어요. 추가된 옵션도 많죠. 예, 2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100만 원 상당의 LED 팩, 그리고 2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 주행거리는 약 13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지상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뭐니 뭐니 해도 외관 색상, 로얄 블루 색상과 실내 색상, 크림 베이지에 너무나 궁합이 잘 맞는, 예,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정말 이쁜 차량이었죠. 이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2,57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메모하셨죠? 예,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편하게 주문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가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